네, 안녕하세요. 빨간책입니다. 네, 쿼터파운드 치즈버거죠. 맥도날드고요. 어, 이십사일 오천 명, 이십오일 오천 명에서 네, 인스타그램 좋아요 댓글 남기고, 네, 그 네이버 폼을 입력하면은 네, 쿼터파운드 치즈버거를 주는데, 이십사일 기준으로 좋아요 기준으로 이십사일 저녁 기준으로 어제 좋아요가 한 만 이천 개 정도 있었고요. 댓글은 지금 여기 안 보이는데, 어, 핸드폰에서 보면은 현재 오천오백육십팔 개 정도 달려 있습니다. 어, 오천 명이니까 어제 뭐 오천 개 약간 위에 달려 있더라고요. 생각보다 인스타까지 하면서 댓글을 남기고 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고요. 어, 네이버 폼을 작성하면 되고요. 어, 링크는 네이버 폼 링크와 네, 인스타 링크는 네, 제목 밑에 설명에 남겨드릴 거고, 오천 명, 오천 명이고, 어, 간단한 개인정보 남기면 되고요. 핸드폰 번호 및 인스타 아이디, 페이스북도 가능한데 페이스북 인원은 뭐 몇백 명이 얼마 안 돼가지고, 남겨야 내용은 뭐 기대평을 남기고 이름, 연락처, 그리고 인스타 또는 페이스북 아이디 남기고 네, 동의하고 제출하면 끝입니다. 네. 어, 당첨 확률은 모르지만 그래도 비교적 높은 당첨 확률이고 간단하니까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